우리 좌우 옆뒤 돌아보시면서 인사하겠습니다. 잘 오셨습니다. 한 번 더 인사해 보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이렇게 한번 인사해 볼까요? 네, 올 한 해도 여러분 생업의 현장에서 또 삶의 자리에서 참 많은 수고를 하셨습니다. 우리는 이 시간 한 해의 끝자락에 서 있습니다. 여러분은 2016년을 어떻게 매듭짓기를 기도하고 계십니까? 오늘 성경은 우리들에게 매듭이 아름다운 한 사람을 소개하고 있는데요. 바로 삼손입니다. 성경을 모르는 사람들도 삼손하면 난봉꾼이나 또 스캔들을 일으키는 성경의 인물로 기억되고 있습니다. 그렇게 탁월한 사람으로 우리는 삼손을 알고 있지 않습니다. 그러나 성경은 삼손을 좀 다르게 평가합니다. 특별히 히브리서 11장은 믿음장이죠. 믿음의 선진들에 대해서 증언하는 장인데요. 여기서 삼손은 믿음의 사람이라 증거되고 있습니다. 그의 인생의 결론이 믿음이었다고 증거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삼손의 이야기는요, 우리에게 어떠한 시사점과 또 교훈과 도전을 줍니까? 그것은 우리의 인생을 포기하지 아니하시고 그분의 뜻대로 선한 길로 인도하시는 하나님의 이야기임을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삼손의 이야기는 삼손 한 사람의 이야기인 동시에 바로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이야기입니다. 따라서 우리는 삼손의 뒤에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손길을 보고 우리의 삶의 자리를 점검하며 또 삶을 조율하기로 다짐하는 귀한 기도의 시간과 은혜의 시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삼손은 이스라엘의 13번째 사사인데요. 사사시대는 그 특징이 모집된 군사도 없고 또 왕도 없던 시대입니다. 이스라엘은 신정 국가로서 왕이 통치하던 시대가 아니라 하나님이 직접 이스라엘을 다스리던 시대였고, 하나님이 하나님의 나라로서 그 신민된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다스림과 통치를 받는 시대가 바로 이스라엘 백성들입니다. 이 사사시대는 특별히 사사 제도로 이끌어지는 그러한 시대로서 왕도 아니고 또 왕이 아닌 신분으로서 특별히 재판관, 저지라고 표현되어 있는데요. 재판관 또는 행정관을 뜻하는 말이 바로 사사입니다. 하나님이 세우신 지도자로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방 민족을 통해 이방 민족에게 압제를 받을 때 이스라엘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세우신 그 지도자가 바로 사사입니다.
사사시대는 독특한 사이클이 있는데요. 그것은 이스라엘은 좀 잘 살게 되면 하나님을 잊어버립니다. 하나님께 교만한 행동을 하여서 우상을 숭배하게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미리 언약에 말씀하신 대로 그 우상을 숭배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서 진노하시고 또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방 민족의 손에 넘기십니다. 이때 이스라엘은 하나님께 부르짖고 하나님은 마침내 사사를 보내셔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시는 그러한 사이클을 겪게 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회복되어서 또다시 범죄하면 또 비슷한 일을 겪어서 하나님께서 또 사사를 보내시고, 그러나 이 사이클은 좀 특징이 있어서 시대가 지나갈수록 그 영적인 상태가 점점 더 심각해지고 끝에 이르러서는 자신들이 압제를 받아도 하나님께 긍휼을 구하지도 않고 부르짖지도 않는 시대가 바로 이 사사시대의 특징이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의 신앙의 여정도 좀 비슷한 것 같습니다. 우리가 좀 어려울 때는 하나님을 간절히 찾으나 우리의 형편이 좀 잘 이렇게 형통하고 잘 될 때는 하나님을 잊어버리기 쉬운 것 같습니다. 기도도 잘 하지 않고 또 하나님을 아는 일에도 게을러지고 또 우리의 삶 가운데 하나님을 없는 삶을 살기가 참 쉽습니다. 이러한 사사시대 가운데 하나님은 삼손을 보내셨습니다. 삼손은 이스라엘의 13번째 사사라고 했죠. 이스라엘이 범죄하여서 블레셋의 압제에 놓이게 됐을 때 하나님께서 세우신 사사입니다. 삼손은 하나님이 주신 능력과 힘으로 수많은 블레셋 사람을 죽입니다. 그의 힘이 얼마나 세었던지 당나귀 턱뼈 하나로 1000명을 죽일 정도로 그는 굉장히 큰 힘을 가졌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서 삼손은 블레셋 사람들에게 붙잡혀서 두 눈이 뽑히고 옥에 갇혀서 그 안에서 마치 소가 맷돌을 돌리듯이 소처럼 그 안에서, 옥 안에서 맷돌을 돌리는 그러한 신세가 됩니다. 도대체 삼손에게 어떤 일이 일어난 것일까요? 도대체 삼손이 어떠한 길을 걸었길래 그의 막강한 힘을 다 잃어버리고 그렇게 자유를 결박당한 채, 또 빛을 보지 못한 채, 어떤 것을 꿈꾸지도 못하고 어떤 것을 비전을 바라보지도 못한 채, 모든 것을 절망한 채 감옥에서 그렇게 맷돌질을 하면서 그렇게 있어야 되는 것이었을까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삼손은 죄의 유혹을 이기지 못합니다. 죄의 유혹에 넘어져서 그가 한 번, 두 번 넘어진 것이 아니라 그가 지속적으로 하나님이 아닌 다른 길을 택하고 하나님께서 부르신 사명의 자리를 저버리고 으로 말미암아 그는 결국엔 그런 비참한 그런 상황에 놓이게 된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삼손은 원래 하나님의 택하신 사사였고요. 또 특별히 나실인이었습니다. 나실인이란 민수기 6장에 그 근거를 두고 있는데요. 일정 기간 동안 하나님께 서원을 하여서 그 서원한 기간 동안에 하나님께서 정하신 율례와 법도대로 그러한 하나님의 백성에 합당한 그런 거룩한 삶을 살고 또 자신의 몸에 그러한 거룩한 삶의 표지를 갖고 살아야 하는 사람이 바로 나실인이었습니다. 삼손은 그런 하나님 앞에서 그렇게 서원함을 받고 태어난 사사요 또 나실인이었지만 삼손은 그러한 부르심과 또 소명을 저버리고 그렇게 유혹에 걸려 넘어졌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삼손이 사사와 나실인이 된 것은 그의 잘남도 아니었고요. 또 그의 능력이 탁월함도 아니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를 사사로 부르시고 또 나실인으로 택하셨던 것은 그가 태어나기 전부터 하나님의 계획하심과 하나님의 작정과 하나님의 선택하심에 있었습니다. 하나님의 사자를 그의 부모에게 보내셔서 너가 아기를 갖게 될 것인데 이 아이는 뱃속에서부터 죽을 때까지, 나실인의 기간이 그 일정 기간이 뱃속에서부터 죽을 때까지 하나님께 드려진 자로 부름을 받은 사람이 바로 이 삼손이었습니다. 그리고 그는 블레셋의 압제로부터 이스라엘을 구원할 그런 사사로 하나님께서 지명하여 주셨고 불러주셨고 택하신 사람이 바로 삼손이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삼손이 사사와 나실인이 된 것은 이처럼 하나님이 택하시고 구별하셨고 부르신 은혜임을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동일하게 마찬가지로 이곳에 모인 저와 여러분도 삼손과 같이 그리스도인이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택하심과 은혜로 부름을 받았지만 그 부름받은 사람은 그 은혜를 받았지만 나실인처럼 분명하게 구별된 삶을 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나실인에 대해서 좀 더 설명을 드리면 나실인의 외관상 큰 특징이 있습니다. 그것은 머리가 어떻습니까? 삼손의 머리가 짧습니까? 깁니까? 길죠. 멀리서도 나실인은 단번에 알아볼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머리가 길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가 어디를 들어가든지, 그가 어디를 나오든지, 그가 무슨 말을 하든지 그는 언제나 하나님의 나실이라는 것을 본인도 늘 그 머릿속에 그것을 품고 살았고 그 머리를 보는 사람도 그 사람은 나실이라는 것을 알았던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마찬가지로 저와 여러분은 분명히 하나님의 택하심과 또 하나님의 은혜로 부르심을 받았습니다. 그러나 우리 나실인처럼 세상 가운데 저와 여러분은 누가 보더라도 언제 어디서나 어떤 상황과 어떤 순간에도 그리스도임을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 교회 안에서만 그리스도인이 아니고 교회 밖에서도 언제나 나실인처럼 저와 여러분은 그렇게 하나님의 그런 나실인의 표지를 갖고 있는 것입니다. 삼손은 자신의 몸에 나실인의 표지가 있고 또 이스라엘의 사사로 부름을 받았습니다. 또 그에게는 하나님께서 부어주신 강력한 은사가 있었습니다. 그러나 삼손은 그러한 은사와 또 하나님의 강력한 은사를, 힘을 하나님의 소명을 이루는 데 사용하지 않았습니다. 그의 언약과 그 부르심을 소홀히 여겼습니다. 삼손의 이야기를 보면 그가 얼마나 어처구니 없는 행동들을 참 많이 하였는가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딤나로 내려가는 삼손. 삼손은 블레셋 땅 딤나로 내려가는데요. 그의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서 내려갔는지 성경에서 분명히 기록되지 않으나 딤나로 내려갔습니다. 왜요? 딤나에, 블레셋 땅 딤나에 마음에 드는 여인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나실인이라면 구별된 사람이라서 자신의 민족과 결혼을 해야 하지만 삼손은 어찌된 일인지 블레셋 족속의 여인 중에서 아내를 삼고자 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삼손의 부모와 그 아내를 삼고자 내려가는데 특별히 딤나 지방에는 포도원이 많았습니다. 포도원에서 갑자기 젊은 사자를 만납니다. 이 젊은 사자를 만나는데 독특한 것은 갑자기 하나님의 영이 삼손에게 임해요. 그래서 삼손이 그 젊은 사자를 어떻게 합니까? 그 입을 갑자기 확 찢습니다. 젊은 사자를 삼손이 하나님의 영에 충만하여서 갑자기 확 찢어요. 그리고 그 사자가 죽는 것을 보고 돌아갑니다. 그리고 얼마 후에 그 사자가 어떻게 되었는지 다시 그 사자를 보러 왔는데 참 신기한 일이 벌어진 거예요. 그 사자, 그 시체 안에 벌들이 있고 또 거기에 꿀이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삼손이 어떻게 했을까요? 그 벌을 보면서, 분명히 이 벌을 보면서 하나님께서 그 사자에게 접근하지 말도록 하렴 분명한 그러한 사인이 있을 텐데 삼손은 그 사자에 난 꿀을 보면서 그 꿀을 가지고 와서 먹습니다. 그리고 그 꿀을 자신만 먹을 뿐만 아니라 부모에게도 주고 그 사실을 말하지 않고 꼭 입을 다뭅니다.
여러분, 우리는 여기서 삼손의 행위의 독특한 점을 발견할 수 있는데요. 그것은 나실인의 특징은 머리에 절대로 칼을 대어서는 안 되고, 두 번째로 포도주와 독주를 마셔서는 안 되고, 세 번째로 시체를 만져서는 안 됩니다. 그의 부모나 가족이 죽어도 시체를 만져서는 안 되는데, 이 삼손은 그 사자의 시체를 보고 나서 사자의 시체보다 그 사자의 시체에 난 꿀을 보고 더 그 꿀이 너무나 달콤하고 그 꿀이 너무나도 먹고 싶어서 그 시체에 난 꿀을 먹게 된 것입니다. 그리고 그 꿀을 먹으면서 돌아가고 또 딤나로 돌아가서 그 여인을 만나 또 잔치를 배설합니다. 여러분, 딤나라는 땅에는 뭐가 많다고 그랬죠? 포도원이 많다고 그랬죠. 그럼 잔치에 술이 빠졌을까요? 있었을까요? 분명히 있었죠. 나실인은 술을 먹으면 안 되는데, 독주를 마시면 안 되는데, 그곳에서 잔치를 배설해서 그 딤나의 아내로 삼기로 한 여인의 그 친구들을 불러서 잔치를 벌입니다. 그리고 수수께끼를 내서 그 수수께끼 시시비비 때문에 사단이 나서 온 잔치가 저 싸움판으로 바뀌고 거기에 수많은 블레셋 사람들을 죽이고, 또 그로 인해서 그 딤나의 여인을 블레셋 사람들이 죽이고 그 여인의 아버지까지 죽이는 한 여인을 사랑하되 그 자신의 욕심 때문에 사랑하였던 그 빗나간 사랑으로 삼손은 어려움을 겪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삼손이 하나님의 길을 비껴나간 것은 처음부터 이렇게 조금씩 조금씩 절제하지 아니하고 조금씩 조금씩 자신을 그렇게 허용하였던 것입니다. 그리고 나서 우리는 삼손을 통해서 좀 독특한 아이러니를 발견할 수 있는데요. 그것은 삼손이 그렇게 하나님의 뜻을 저버리고 죄를 범하고 또 여자를 따라가는 그러한 상황 가운데서도 하나님께서는 그분의 역사를 이루셨다는 것입니다. 그것은 바로 삼손이 갑자기 블레셋 사람들과 싸움이 일어나는데 그 싸움은 삼손이 애초에 그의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서 싸움을 한 것이 아니라 어쩌다 보니까 자신의 몸을 피하다거나 또 블레셋 사람들과 시비가 붙어서 싸움이 일어난 것인데 하나님의 영이 강력히 임해서 나귀 턱뼈 하나로 1000명을 죽이기도 하고 또 블레셋 사람들을 죽임으로써 하나님께서 처음에 삼손을 부르셨던 그 일도 하게 하셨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이 일을 보면서 어떠한 것을 발견할 수 있습니까? 그것은 우리가 삼손처럼 죄를 지으면서도 얼마든지 하나님의 일도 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잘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얼마든지 죄와 타협을 하고 지속적이고 반복적인 죄를 지으면서도 하나님을 잘 해낼 수도 있다는 거예요. 저는 이 얘기가 참 무섭게 다가왔습니다. 제가 목사 노릇을 하고 또 교회에서 봉사하지만 죄를 지으면서도 목사 노릇을 잘 할 수도 있다는 거예요. 왜요? 하나님이 저를 부르셨으니까요. 이 부분이 참 두렵고 떨리는 대목이 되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들을 목사로, 집사로, 권사로, 안수집사로, 장로로 부르셔서 교회에서 은사를 통해서 봉사도 하고 직분도 감당하지만 잘 감당해내실 수도 있어요. 그런데 삼손처럼 밖에 나가셔서 교회 밖에서 그리스도인이 아닌, 그것도 그냥 한두 번이 아닌 지속적으로 죄와 타협을 하고 죄의 길에서 떠나지 않은 채에 있으면서도 다른 사람이 보기에는 그럴듯한 그리스도인을 살아갈 수도 있다는 얘기입니다. 여러분, 무서운 얘기죠. 간단한 얘기는 아닙니다. 여러분, 아, 내가 죄를 범했는데 내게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아. 내가 하나님을 떠나서 이렇게 그 길을 걸어가고 있는데 나는 하나님의 일을 잘 감당하고 있어. 주변 사람들에게 칭찬도 듣고 탁월한 지혜와 능력으로 이 일을 감당하고 있어. 아, 하나님이 이 일로 인해서 이것을 묵과하시나 보다, 간과하시나 보다. 여러분, 그렇게 생각하신다면 삼손의 이야기를 좀 더 깊이 있게 들여다볼 필요가 있습니다. 삼손의 욕심과 탐욕은 어떻게 결말을 향해 갑니까? 우리가 잘 아는 여인 블레셋 소렉골짜기의 누구죠? 들릴라를 통해서 그 탐욕의 전차, 끝을 모르고 달려가는 그 탐욕의 전차가 탈선의 길을 걷는 좌초가 되는 그러한 길을 걷게 됩니다. 이 블레셋 사람들은 삼손이 너무나도 미웠습니다. 자신의 땅을 다 쑥대밭으로 만들고 자신의 민족을 그렇게 많이 죽였던 삼손이 눈에 가시였습니다. 그래서 삼손이 소렉골짜기의 들릴라의 여인을 좋아한다고 했을 때 많은 방백들이 찾아가서 내 한 사람 앞에 은 1100개를 줄 테니까, 마지막에 삼손이 죽일 때 거기에 수많은 방백들이 있었거든요. 그 수많은 방백들이 한 사람당 은 1100개를 들릴라한테 주기로 약속했던 거예요. 그러니까 엄청난 돈이 걸려 있었던 거죠. 들릴라가 그 돈을 받고 매수당해서 삼손이 도대체 저 힘이 어디서부터 나는지 그 비밀을 밝히고자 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삼손은 그 들릴라를 너무나도 사랑하여서 그 품에 안고 그 들릴라가 도대체 당신의 힘이 어디서부터 비롯됩니까? 라고 물었지만 삼손은 쉽게 얘기해 주지 않았습니다. 그저 조금 조금씩 조금 조금씩 힌트만 줄 뿐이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그러나 삼손이 그 들릴라 앞에서, 그 유혹 앞에서 불장난했던 것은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이 위기와 경각심을 가지고 바라볼 필요가 있습니다. 삼손이 맨손으로 사자 입을 확 찢었을 때 하나님의 영이 충만하였지만 삼손은 무엇에 약했죠? 꿀에 약했죠. 삼손은 꿀에 약했습니다. 하나님은 삼손은 많은 사람을 죽일 수 있는 그 능력과 힘을 부여받았지만 그 달콤한 유혹 앞에서, 그 강한 자 앞에서 단 것이 나온다는 그 수수께끼처럼 삼손은 사자에게는 강했지만 꿀에게는 정말 약했던 것이에요. 음료처럼 그 달콤한 입술의 말에는, 그 달콤한 여인의 유혹 앞에서는 그 힘센 장사 삼손도 처절하게 실패할 수밖에 없는 것이 바로 삼손의 그러한 삶의 자리였습니다. 삼손이 그렇게 들릴라가 도대체 당신의 힘이 어디서 납니까? 라고 얘기했을 때 세 번이나 그렇게 얘기해 주지 않죠. 왜? 나는 사자를 찢어 죽일 수 있는 그런 힘센 사람이니까 그 유혹에 넘어지지 않을 거야 라고 삼손은 그 유혹의 자리에서 장난을 하였던 것입니다. 그러나 저와 여러분이 잘 알듯이 결국에는 삼손은 그 들릴라의 그런 간청에, 그 끈질김에 결국에는 그 마음에 깊은 번뇌를 하다가 나의 힘의 근원은 바로 이 머리카락에 있다. 나의 힘의 근원은 이 머리카락을 자르지 않은 데 있다 라고 하면서 그 비밀을 발설하게 됩니다. 그리고 들릴라는 자신의 품에 누워있는 삼손의 머리카락을 자르고 또 사전에 모의하기로 한 사람들, 매복시킨 그 블레셋 사람들을 불러서 삼손을 어거하고 결박을 합니다. 그전 같았으면 삼손이 그런 밧줄을 아무리 묶어도 다 풀어제꼈을 텐데 삼손이 머리를 잘리고 난 후에 묶여진 삼손은 조금도 힘을 쓸 수 없은 채 블레셋 사람들한테 결박을 당하고 두 눈을 뽑히고 자유를 결박당한 채 옥에 갇히게 된 것입니다. 옥에 갇혀서 그 맷돌을 돌리면서 삼손은 그렇게 비참한 그러한 최후의 직전까지 가게 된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삼손의 이야기를 통해서 어떠한 교훈과 시사점을 받으시겠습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죄란 정말 심각한 것입니다. 여러분, 죄란 무서운 것입니다. 죄란 그냥 그렇게 달콤한 유혹처럼 우리에게 다가오지만 죄의 결과는 그렇게 비참한 것입니다. 처음에는 그렇게 달콤하게 조금씩 조금씩 우리의 삶 속에 들어오지만 그것을 허용하는 순간, 어느 순간에 삼손처럼 그렇게 두 눈이 뽑히고 자유를 결박당한 채 아무것도 소망할 수 없는 상태까지 우리를 무너뜨릴 수 있는 그러한 막강한 힘이 바로 죄의 영향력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이 삼손의 이야기를 통해서 우리는 한 해를 점검하시면서 어떠한 것을 점검하시겠습니까? 혹이라도 하나님 앞에서 고의적이고 또 반복적이고 그러한 죄악이 있다면 오늘 삼손의 이 결말은 우리에게 깊은 시사점을 줍니다. 블레셋 사람들은 축제를 하게 되었습니다. 블레셋 사람들은 자신의 신인 다곤이 저 원수 이스라엘의 사람 삼손을 우리에게 손에 붙였다고 하면서 큰 제사를 드리고 축제를 드리고 노래를 부릅니다. 방백들과 남녀 모든 사람들이 신전에 모여서 예배를 드립니다. 그리고 저 감옥에 옥에 갇혀있는 삼손을 데리고 와서 끌고 와서 우리 앞에서 재주를 부리게 합니다. 그토록 용맹스럽던 삼손이 그 남녀 3,000명이 모인 앞에서 수많은 방백들이 모인 앞에서 재주를 부리고 원숭이처럼 사람들에게 조소거리가 됩니다. 여러분 한번 상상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 신전 안에서 그 사람들이 재주를 부리는 삼손을 보면서 하나님을 모욕하고 또 자신의 신 다곤이 진정한 신이라고 하면서 노래를 부르는 그 노래가 얼마나 비참하고 또 정말 말로 표현할 수 없는 그런 슬픈 현실입니까? 그러나 오늘 성경은 우리에게 이렇게 절망만을 가져다 주지는 않습니다. 삼손의 여기가 여기서 딱 끝난다면 우리에게 소망 있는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그러나 삼손은 자신을 부축하는 그 소년을 향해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나로 이 건물을 지탱할 수 있는 큰 기둥 곁으로 나를 가서 서게 하라. 그리고 그 건물을 주축하고 있는 그 기둥 곁에 섭니다. 그리고 하늘을 우러러봅니다. 아무것도 볼 수 없는 그 눈이 다 가려져서 아무것도 볼 수 없는 가운데 육적인 눈이 다 장님이 되고 육적인 눈이 다 멀어진 그 상태 가운데서 삼손은 비로소 영안이 열리고 하나님을 진정 바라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 28절에 이렇게 삼손이 기도합니다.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삼손이 여호와께 부르짖어 이르되 주 여호와여 구하옵나니 나를 생각하옵소서. 하나님이여 구하옵나니 이번만 나를 강하게 하사 나의 두 눈을 뺀 블레셋 사람에게 원수를 단번에 갚게 하옵소서 하고 라고 하면서 내가 사는 것보다 블레셋 사람들과 죽기를 원하노라 하면서 그가 있는 힘을 다해서 그가 끼안고 있었던 왼손과 오른손에 끼안고 있었던 그 기둥과 함께 힘을 다해서 넘어지니까 어떻게 되었어요? 그 건물이 다 무너져서 그 안에 있던 블레셋 사람들이 다 죽고 삼손도 그 사람들과 함께 죽고 말았습니다.
그러면서 오늘 본문 마지막 말씀에 보면 30절 말씀에 삼손이 죽을 때 죽인 자가 살았을 때 죽인 자보다 더욱 많았다고 오늘 성경은 삼손의 그런 믿음의 결말에 대해서 증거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중에 혹시 거룩의 능력을 상실하고 삼손처럼 절망 가운데 계신 분 계십니까? 삼손처럼 저와 여러분들 영의 눈을 들어 하나님을 바라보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긍휼을 바라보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은총을 바라보시기 바랍니다. 여기에 저와 여러분이 들어야 될 메시지가 있는 줄로 믿습니다. 모든 것이 끝났다고 여겨지는 그 절망의 순간에도 하나님은 끝나지 않았다고 얘기합니다. 하나님은 삼손을 작정하셨고 계획하셨습니다. 하나님의 뜻은 절대로 포기될 수 없는 하나님의 사랑인 것입니다. 삼손이 복중에서부터 죽을 때까지 나실인으로 부름받았던 것처럼 삼손은 정말 죽을 때 그 순간에 나실인으로 정말 살았습니다. 죽을 때 비로소 진정한 나실인으로 살았습니다. 모든 것이 다 끝나버린 것 같은 그런 상황 가운데서도 하나님은 그것을 역전시키시고 바꾸시고 변화시킬 수 있는 분이심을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이 한 해를 되돌아보시면서 혹이라도 거룩의 능력을 상실하고 삼손처럼 그렇게 답답한 상황 가운데 계시다면 오늘 하나님께서 이 삼손을 통해서 이룩하시고 행하신 이 놀라운 역사를 통해서 저와 여러분들이 그 소망의 메시지를 발견하고 하나님께 간절히 부르짖기를 다짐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